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지우TV의 서지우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제 회차가 좀 늦어졌어요. 원래 어제 했어야 되는데 좀 늦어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오늘도 재미난 마인크래프트 생존의 섬 서바이벌 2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가지고 오늘 2회차인데 오늘 뭐를 하냐면은 저희가 클로징 장소가 쪽이니까 바닷속을 좀 탐험해 볼 거예요. 오늘은 바다 쪽을 탐험하고 신기한 거 있으면은 또 안에 들어가고. 이제 오늘 회차 시작하기 전에 뭘 좀 먹어야겠다. 좀 먹을 거 좀 구워야겠어요. 먹을 거를 구워가지고 여기 아니지, 바로 해서 먹을 거를 넣고 이걸 구워두고 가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망이 없네. 그럼 어쩔 수 없지. 아까운데. 자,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한번 출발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가지고 이번에 챕터 1은 일단은 바다를 탐험할 건데, 바로 바다를 탐험을 하면은 위험하니까 일단 강가, 얕은 강가부터 한번 탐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바다가 아닌데 되게 건초가 많아요. 왜냐면은 바다랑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응? 아니네? 아, 여기, 아, 여기가 바다고 여기는 바다랑 이어지기 전에 있는 작은, 여기 이런 비밀 공간이 있었어? 여기는 비밀 옹달샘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다 탐험하고 광질하고 여러가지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일단 얕은 강가 탐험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일단은, 저희가 나중에 다음 회차인가? 아니지. 다음 회차인가? 다음 회차 아니면 4회차쯤에 지옥에 갈 거예요. 지옥에 가가지고 또 퀘스트를 깰 건, 또 할 걸 깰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최소 다이아 정도는 캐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저희의 광지라는 곳이 있죠. 일단은 바다 탐험은 이따 미루고, 일단 지금 다이아가 먼저예요. 다이아가 먼저인데 지금 한지 2회차니까 뭐야? 화살 날라오는 소리 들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다이아도 할 건데, 아, 맞다. 좀 양해를 부탁드리는 게 좀, 이제 좀 여기가 저희 집이 아니다 보니까 좀 소리가 나고 그럴 때도 있어요. 좀 시끄러운 소리가 나고 이럴 때도 있는데, 그런 거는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철. 내가 왜 이거 여기 있는 걸 못 봤지? 다이아를 캐기 전에 철도 넉넉하게 캐줘야 돼요. 5개. 없네요. 자, 여기에서 또 아래로 내려갑시다. 내려가서 여기에도 여기. 네, 횃불이 없네? 그냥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여기 소리가 좀 들려서. 아니, 이걸 저거 훨씬 빨라요. 잠시만요. 올라가가지고 횃불 좀 만들어. 아니, 만들어도 되지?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 8개 만들었고요. 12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걱정은 없겠네. 또 없으면은 위에 올라가가지고 나무 캐가지고 만들면 되지. 근데 진짜 다이아가 안 나오네. 다이아가 자갈이 나오네요. 자갈? 아, 나 삽 갖고 올걸. 삽. 어쩔 수 없지.
다이아가 아마도 이번 회차 때 못 구할 수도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가면은 결국에는 저희가 5회차까지 할 건데, 제가 그러면 결국에는 5회차 때 가야 되는 건데? 그럼 결국에는 5회차에서 또 멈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옥 가가지고 얘 안녕이죠. 일단 올라가서 긴급하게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맞다, 여러분. 찾기 힘드시겠지만 지금 구독자가 몇 명 없는데, 은진티비, 제가 지난번에 또 말씀드렸던 은진티비님. 아, 맞다. 그리고 제가 다음에 시간이 되면 여러분 브롤스타즈 아시죠? 다음에 시간이 되면 브롤스타즈를 한번 할 거예요. 양이다. 그래서 혹시나 댓글에다가 브롤스타즈 잘하시는 분들은 좀 댓글에다가 브롤스타즈 제가 그래도 조금 해놓은 편이어가지고 그래도 적어도 브롤러 13명 정도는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좀 잘하시는 분들 이제 꿀팁 같은 것 좀, 무조건 달아주시지 않아도 되는데 댓글에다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게, 아주 감사하게. 제발 닭을 잡아놔야겠어. 잡아서 물고기도 만들고 이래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스테이크는 넣어놓고, 또 양고기가 있고, 양양양, 양양양, 양도 봅시다. 철개가 보다시피 지금 2개가 있어요. 아, 방금 철삽 만들 수 있었나? 아, 안 되지. 기다리지 말고 그냥 있겠습니다. 6개? 6개? 6개로 뭘 만들 수 있지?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갑바가 8개, 4개, 아, 7개, 8개? 하나 만들 수 있겠다. 갑옷? 만들 수 있... 갑옷 만들 수 있으니까? 갑옷? 뭐 만들지?
이렇게 만드는 거야. 신기하네요. 여러분, 기념품으로 이거 하나 만들게요. 그냥. 하나, 갑옷 하나. 이러면은 이제 갑옷이 생깁니다. 제가. 짜잔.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대충 저녁 된 것 같으니까 갈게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아, 내가 지금 부셨나? 아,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제는 또 이제 바다 탐험을 못했으니까 본격적인 바다 탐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 방금 말씀드렸듯이 할머니 집이어가지고 소리가 좀 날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지금 익사자가 많은 편인데 다 잡겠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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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삼지창? 아, 삼지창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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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위로 올라가. 안돼, 안돼. 괜찮습니다. 그게 안 돼가지고 이게 피가 체력이 잡아버리겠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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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삼지창 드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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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너 먼저 없애줄 거야. 야. 아. 삼지창 드네를 먼저 없애겠습니다. 제가 저를 계속 때려가지고 삼지창 든 저 이카사부터 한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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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니지, 너 나 죽겠지. 삼지창 던지는 어딨지? 여러분, 제가 방금 했던 거에서 삼지창 든 녀석 보셨어요? 없잖아요. 삼지창 든 없네. 없지 갑자기? 낚싯대 든 애 있네. 낚싯대 든 애. 삼지창 든 애가 저쪽에 있네. 야, 진짜 많다.
신체. 쉬고 다시 들어가가지고 피도 좀 채우고. 돌고래 덕분에 빨라졌어요. 피는 없지만, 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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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층, 30층 어디 있어? 30층. 30층이냐? 아닌데? 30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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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탐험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고. 그러면, 계획에는 없던 건데, 여러분, 다른 섬으로 한번 가볼래요? 재밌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 제가 지금 다른 섬이 없을 수도 있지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또 없다고 없는 것도 아니고 있을 수도 있는데 한번 가봅시다. 제가 여기 지도가 있을 거예요, 아마. 지도. 에휴, 지도 없네? 지도가 있을 텐데. 지도를 어디다 뒀나? 내가? 지도를 어디다 뒀나? 잠시만요. 지도 없네? 아, 여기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제가 자원 많은 섬 찾는다고 이쪽으로 왔었거든요? 아닌가? 아, 내가 여기에서 태어났지. 제가 원래 여기 섬에 있었어요. 근데 떠밀려와서 여기까지 밀려온 거네. 아, 진짜. 지도 갖고 오길 잘했다. 지금 지도 쪽으로 보시면 이쪽만 대체적으로 물이 좀 검해요. 이쪽만. 물이 왜 검은지 한번 밝혀봅시다. 여기가 바다로 통해요. 이런 익사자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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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체력 다 달아가지고 죽는다.
잠깐. 응! 뭐야, 너네. 아, 안으로 안 들어가. 들어가. 너 밖에 오래 있으면 죽지 않아? 죽지마, 죽으면 안 돼. 네가 나중에 날 받아, 네가 나중에는 난 파손까지 돼. 나중에 난, 오! 상인이다! 상인씨! 좋은 거 파나? 별로 좋은 걸 안 파네? 뭐야, 이거밖에 안 팔아? 잠깐, 안 돼, 안 돼, 나가. 이거밖에 안 팔아? 별로다. 나중에 또 좋은 물품 갖고 와요. 자, 오늘 그러면, 여기 어디, 여기 내 동굴인가? 내 동굴인가? 떨어지면 또 나와야 되죠. 아니죠. 동굴이구나? 저기 이런 데도 있었어. 나중에 여기 다 담아볼 거예요. 이렇게 나와주시면은. 그러면은 오늘 일정 끝났는데 심심하니까 도끼로 쓸데없이 나무나 한번 캐봅시다. 자, 근데 상인분은 좀 의문이 가는 게 죄다 바다인데 어떻게 여기까지 찾아오신 거지? 신기하다. 죄다 바다인데. 미스터리 상인. 그래, 그러면은 오늘 됐으니까 얻은 거나 이런 거 다 넣어놓고. 그럼 오늘은 멋진 철제검을 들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징 정도로 가시죠. 배고픈 거 없네? 아, 진짜. 이거 한 칸 아니고. 잠시만요. 아, 저, 짜장면 좀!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제가 모르고 저장면 종류를 눌러가지고. 죄송합니다. 오늘은 클로징을. 아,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난 무인도 생존기 서바이벌 3 한번 다음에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요. 안녕.